경성을 뒤흔든 11권의 소설 속에는 특이하게도 범인이 존재하지 않습니다. 사람들은 그걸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라고 칭하더군요. 그것이 본인입니까?
소설 속에 존재하는 인물은 피해자뿐입니다. 그 외의 사람 모두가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이죠. 잊혀진 사람들 말입니다.
잊혀진 사람들이요?
잊혀지면 안 되는 사람들이고요. 피해자의 가족들, 지금도 살아 숨쉬는 사람들.
가해자인 당신이 그 사람들을 걱정하고 있다고 말하고 싶은 겁니까? 당신은 12명을 죽였습니다. 그 안에는 피해자의 가족도 포함되어 있어요. 당신은 이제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아닙니다. 괴물. 이제 사람들은 그렇게 부르더군요.
다행이군요. 내가 걸어온 영광의 순간들 모두가 꿈꾸는 나만의 낙원, 고뇌가 피워낸 영광의 순간들, 그 짜릿한 순간이 지금의 날 증명해. 흔적을 찾아서 그림을 그리던 아무도 모르는 내 안의 괴물, 이제는 사라진 그 길 위에서 내 삶을 고백하려 해. 그 길 위에서 나 스스로 다죄하려 해. 지울 수 없는 나의 흔적. 그게 바로 제가 죄를 자백한 이유입니다.